She didn't show up. She didn't show up. 아, 영어 진짜 어렵네. 아, 뭐하나, 친구는. 여보세요? 어, 어디냐? 우리 동네로 와. 어, 알았어. 어, 이따 봐. 어.
아니야?
어.
안 들어.
그래. 아, 뭐하고 지냈냐? 잘 지냈냐?
한번 누워있지, 이제.
아, 나 결혼해야 되는데.
넌 국제결혼이나 해라.
그래서 요즘에 좀 베트남 여자가 많더라고, 한국에.
베트남 여자 괜찮아. 내가 또 베트남에서 생활하다 온 사람으로서 베트남 사람이 괜찮더라고. 이뻐.
음,
이쁘고 성심이 사람들이 순해.
그러냐?
네 얼굴로는 조금 힘들 수도 있어, 베트남 가도.
구나. 야, 비 온다. 야, 우산 있냐, 너?
야, 무슨 우산을 들고 다녀.
야, 한국에서는 그 비 맞으면 머리 빠지는 거 몰라?
그 또 대도 않는 그.
아, 야, 우산 사러 가야 되나?
너 뭐 토테미즘이냐?
야, 우산 사고 올게. 아, 나 갔다 올게. 아, 안녕하세요. 아, 우산 여기 팔아요? 아, 그래요? 한번 가서 물어봐야겠다. 사장님, 여기 우산 있어요? 아, 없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야, 학생. 이거 한잔 하고 가.
아이, 저 지금 바빠가지고.
나도 바쁜 사람이야. 빨리, 빨리 앉아봐. 입 대고 마시지는 마.
아, 예.
여름에 내가 더워 보이니까 이거 한 잔 주는 거지. 이거 아무나 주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어지러워. 아우. 사장님, 저 지금 우산 사러 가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잡아두시면 어떡해요. 어? 아저씨! 아저씨! 아, 자고 계시네. 아, 우산 사러 가야겠다. 아유. 우산 있어요?
우산 저쪽 끝으로 가요.
아우. 아, 우산 여기 있네. 아유. 아유, 머리 빠질까봐 걱정돼가지고. 아싸, 우산 샀다. 드디어 이제 머리 빠질 걱정 없겠다. 아, 이제 가야겠다. 아니, 우산을 비가 와가지고 우산을 샀더니만 비가 안 와. 어이가 없네, 진짜. M자잖아. 대머리가 M자잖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어디다 버리지? 아, 한국엔 쓰레기통이 없어. 아, 땅에다 이렇게 버릴까, 이렇게? 어? 아니, 대한민국의 문제점이 쓰레기통이 없는 거야.